부채살 이 인분이에요. 일 인분당 만 구백 원이니까 곱하기 이.
만 구백 원이면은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도 남아요.
요즘에 삼겹살이 일 인분에 이만 원 하는 것도 많잖아요.
아, 삼겹살 먹을 바에 <laughs> 당연히 소고기 먹죠.
사장님 이십 대인데 좀 어떠신 것 같아요?
같은 엠지답게.
사장님 엠지예요?
저도 껴주나요? 오월 달에는 사천오백 정도 나왔습니다. 한 천팔백 정도 가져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대전 봉명동에서 도쿄화로를 운영하고 있는 정진주라고 합니다. 저는 스물아홉 살입니다. 저희는 소고기 야끼니쿠 파는 가게인데 조그마한 미니화로에다가 구워 먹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도쿄화로예요?
도쿄화로, 그래서 도쿄화로입니다. <laughs>
창업하시기 전에는 원래 무슨 일 하셨던 거예요?
저는 화학 회사를 다녔어요. 사 년, 오 년 가까이 다녔던 것 같아요. 회사 다닐 때 출장이 너무 많았어요. 화학 관련된 회사에 직접 가서 일을 했었는데 많게는 한 달에 삼 일을 빼고 다 출장지에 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계속 다녔어가지고 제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화학회사면은 여수 이런 데 보낸 거 아니에요?
여수도 갔었고요. 구미,
원래 회사가 어디셨는데요?
대전이었어요. 아랫지방도 많이 가고 충남권은 거의 전국으로 돌고 갔어요.
사장님께서 엄청 엘리트라서 출장 많이 보냈나 보네요.
근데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왜 장사를 하신 거예요?
진짜 그 회사 다닐 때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열심히 해서 할 바엔 제 거에서 열심히 하자.
내 거 해갖고 돈 더 많이 벌자.
네, <laughs> 맞습니다.
장사 도전하실 때 좀 두렵지 않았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진짜 두려움도 있었는데 어, 막상 시작을 하니까 제 거라는 책임감도 좀 생기고 오히려 자신감이 더 생겼던 것 같아요.
원래 좀 책임감이 많으세요?
저희 아버지가 또 군인이셨어가지고 아무래도 그 영향이 있지 않을까.
아버지 직급이 어떻게 되세요?
저희 아버지는 만기 전역을 하셨는데 준위 준사관이셨습니다.
사장님 혹시 군대 갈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아, 어릴 때 잠깐 했는데 여기가 바로 <laughs> 제 가게입니다.
여기는 무슨 상권인 거예요?
대전 봉명동의 메인 상권에서는 조금 벗어나 있는 급으로 따지자면 C급 정도 되지 않을까.
보통은 메인 상권에 차리려고 많이 하시는데 C급에다 하신 이유가 뭐예요?
월세가 싼 것도 메리트고요. 테라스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 테라스를 하려면 이 위치가 제일 적합하겠다 생각이 들었고 C급짜리여도 인테리어가 예뻐서 이거 보고 한 번 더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어서 선택하게 되었어요.
네.
막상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단골분도 꽤 많이 계시고요. 젊은 층만 생각을 했었는데 연령이 있으신 분들도 꽤 많이 오셔서 그런 부분도 좋은 것 같아요.
가게 월세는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보증금 이천만 원, 월세는 백이십 들어가고 있습니다.
메인은 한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육백에서 팔백, 많게는 천만 원.
테라스가 진짜 넓네요.
테라스 공간이 넓어서 여기 앉으려고 안쪽에 자리가 있는데도 웨이팅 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가게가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요. 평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이십 평이에요. 이십 평에 테이블 열 개입니다.
인테리어가 되게 예쁘네요.
이 조명이 제일 예쁘지 않나요?
테라스도 그렇고 조명도 그렇고 좀 이쁘게 고르셨나 보네요.
예뻐야 더 인테리어 보고 오는 것도 있으니까요.
창업비는 얼마나 들었어요?
부동산은 빼고 일억 이천 정도 들었습니다. 어서오세요. 두 분이세요? 여기 안쪽 자리로 안내드릴게요. 네, 테라스 자리 앉으셔도 돼요. 저희 아직 오픈 전인데 이렇게 찾아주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오픈 전인데도 손님 받고 그러세요?
오시는 분들 다 받고 있습니다.
되게 책임감이 강하시네요.
군인!
창업비는 어떻게 마련하셨던 거예요?
지금까지 회사 다니면서 모았던 거랑 무이자 부모님 대출했습니다.
전역 군인 대출이네요.
아, 맞습니다. 갚아야죠.
가게 매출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오월 달에는 사천오백 정도 나왔습니다. 제가 순수하게 가져가는 이익으로는 한 천팔백 정도 가져가고 있어요.
그렇게 많이 남아요?
저희는 일단 배달 없이 홀 운영만 하고 있고요. 일이 쉬워서 주방 실장님 같은 고급 인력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인건비적으로도 많이 절약이 되고 있고, 이렇게 해서 많은 이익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회사 다닐 때 월급은 어떠셨어요?
세후로 이백오십에서 이백칠십 정도,
한 달에 이, 삼 일 쉬면서 출장 다녔다고 했잖아요.
출장비를 포함해서 그 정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밖에 안 줬어요?
네.
왜, 왜, 왜 이렇게 적어요?
그래서 관뒀어요. <laughs> 저 이제 근무복장으로 갈아입고 머리도 딱 묶고 왔습니다.
아, 근무복이 일본 느낌이 나네요.
딱 도쿄에 온 것 같지 않나요?
이거는 뭐라고 써있는 거예요?
도쿄화로 잘 몰라요. <laughs>
사장님, 그러면요, 여기 가게 영업시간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십칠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하고 있고요. 저녁에만 장사하고 있어요.
점심 장사 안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회사 다니면서 너무 제 시간이 없었어서 제 시간 충분히 가질 만큼 가지고 점심은 제 시간 갖겠습니다. 저는 가게 와서 일단 매장 운영되는 거 전반적으로 관리하고 뭐 주방이나 홀 쪽에서 막히는 부분이 있다 하면은 바로 투입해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회사 일도 그렇고 장사일도 그렇고 완전 마스터네요.
지금은 마스터가 돼야만 하는 입장이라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만드시는 거예요?
저희 지금 소고기 세트 주문 들어와서 소고기 세트 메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 종류의 고기가 다 올라가는 메뉴예요. 이렇게 해서 파로 데코 정도만 해주면은 완성되는 메뉴입니다.
이렇게 끝이에요?
네, 소고기 세트 나왔습니다. 네. 세트 메뉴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거는 갈비 단품 메뉴입니다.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요?
이거 방금 놓는데 한 십 초 걸리나요? 만 구백 원입니다.
만 구백 원이면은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도 남아요. 저렴한 가격인데 이게 또 손님들이 찾아주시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 이거 뭐 주문하신 거예요?
이거 세트 시켰어요.
고기 세트.
음.
여기 주변에 다른 고깃집도 엄청 많잖아요.
네.
여기 와서 드신 이유가 뭐예요?
아, 너무 헤비하게 먹고 싶지 않은데 간단하게 몇 점씩 구워 먹고 여러 가지 종류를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뒤에 조심, 뒤에 조심.
감사합니다. 나베 나왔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고기만 있는 게 아니라 나베도 있네요.
네, 나베는 소주가 네.
지금 다섯 시밖에 안 됐잖아요. 이렇게 일찍 오신 이유가 뭐예요?
쉬는 날이 별로 없어서 빨리 시작을 했어요. 네.
아, 그럼 이제 일 차 시작하시는 거예요?
네, 이게 일 차입니다.
오늘 몇 차까지 갈 생각이에요?
오늘 십삼 차예요. 어...
짠. 야끼니쿠만 파는 게 아니라 나베도 있네요.
네, 특히 비 오는 날이나 조금 쌀쌀한 날 인기가 많은 메뉴고요. 세트 메뉴에도 나베가 구성되어 있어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나베를 다 prep을 해놔가지고 육수만 부어서 끓여서 나가는 시스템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요?
삼 분? 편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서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 만드는 거예요?
배추나베입니다.
나베는 얼마예요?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가격이 다 싸네요.
네, 아무래도 가격이 싸다 보니까 손님들께서 많이 좋아하세요.
고기 더 드시는 분들이 많네요.
숯불에서 확 익혀서 빠르게 드실 수 있어서 추가 주문도 많이 해주시는 것 같고 일단 맛있으니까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지금 부채살이고요. 이렇게 팩으로 나와요. 이렇게 붓기만 하고 이 상태로 해서 그램수 재서 담아서 나가고 있습니다. 다 잘라서 나와가지고 저희는 플레이팅만 해서 나가면 됩니다. 부채살 이 인분이에요. 일 인분당 만 구백 원이니까 곱하기 이.
이것도 되게 금방 만드네요.
네, 요거 지금 놓는데 한 삼십 초?
이거 뭐 주문하신 거예요?
쟤랑 차돌이요.
보니까 여기 소고기 세트로 많이 시키던데 단품으로 시키신 이유가 있으세요?
저희가 많이 먹어봐가지고 맛있는 것만 골라서 단품으로 시켰습니다.
아, 그럼 자주 오세요?
네.
고기 단품이 만 구백 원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시킨 거 아니에요?
아, 그쵸. 싸니까 여러 가지 종류 많이 시켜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삼겹살이 일 인분에 이만 원 하는 것도 많잖아요.
아, 삼겹살 먹을 바에 <laughs> 당연히 소고기 먹죠.
직원분이신 거예요?
알바예요.
여기서 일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네, 주방을 처음 하는데 되게 쉬워가지고 재밌게 하고 있어요.
알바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여섯입니다.
사장님이 이십 대 이렇게 가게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 거 보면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멋있기도 하고 저는 저 나이에 뭘 하고 있을까 <laughs> 생각도 들고 되게 존경스러워요.
알바분은 꿈이 뭐예요?
아니, 없는데. <laughs> 일 번에 고기 나왔습니다.
사장님 뭐 하세요?
지금 숯이 나가야 되는데 불이 빨리 안 붙어가지고 이 조그마한 미니 선풍기 이용해가지고 불 붙이고 있습니다.
제가 알바분이 할 일을 사장님 하니까 기분이 어때요?
아, 사장님 제가 하겠습니다.
늦었어요!
<laughs> 직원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올해 스물네 살입니다. 공이 년생.
스물. 사장님 이십 대인데 좀 어떠신 것 같아요?
같은 엠지답게 일하면서 저희의 여건을 잘 보장해 주시는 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엠지예요?
저도 껴주나요?
불판 일하는 거 힘들지 않아요?
조금 더워서 그렇죠. 힘들거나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알바분들 시켜도 되지 않아요?
어, 아르바이트 친구들도 지금 서빙 때문에 바쁘게 일하고 있어가지고 도와줍니다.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장거리 출장 다니던 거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백 번 더 합니다.
직장 생활 하실 때는 이런 거 하실 줄 아셨어요?
어, 전혀 못했죠. 주어진 일만 하고 이랬는데 불도 피고 요리도 하고 서빙도 나갑니다. 이제는 올라운더가 됐습니다.
칠 번에 고기 나왔습니다. 예.
직원분들은 다 알바만 쓰시는 거예요?
네, 전부 다 아르바이트생이에요. 원팩으로 다 잘려져서 나오는 것도 있고 미리 prep 해놓은 상태에서 끓여서 부어서 나가면 되는 그런 시스템 자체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정직원을 쓰지 않고 아르바이트생으로만 해도 충분한 것 같아서 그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하는 알바분들이 나이 비슷하면은 운영하기 힘들지 않아요?
친구들이 너무 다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운영하기 힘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친구 같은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장님 친구들은 다 직장 다니고 있을 거 아니에요? 친구들은 사장님 보고 뭐라고 하세요?
처음에는 걱정하는 부분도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낮에 오히려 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부분들을 부러워하는 친구들도 있고 한편으로는 걱정이 많은 친구들도 있고.
친구들은 사장님 월 팔백 번다는 거 알고 계세요?
아마 모르지 않을까요?
이거 영상 보면 친구들도 알게 될 것 같은데 친구들한테 영상 편지 한마디.
네. 친구들아, 영상 보면 먹으러 와. 한턱 쏠게.
가게 메뉴가 한 몇 개 정도 있는 거예요?
메인 고기랑 나베 해서 대여섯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메인 메뉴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은데요. 그럼 운영하는데 좀 어렵지 않아요?
원래 고깃집은 고기가 맛있어야 되잖아요. 레시피 관리하기도 편하고요. 더 빠르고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보통 하나 메뉴 만드는데 오 분도 안 걸리지 않을까요?
아까 단품 만드는데 삼십 초라고 하지 않았어요?
고기는 삼십 초입니다. 생맥주 들어와가지고 생맥주 따르고 있어요.
생맥주는 얼마예요?
저희 생맥주는 한 잔에 삼천구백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고기도 만 구백 원이라고 했잖아요.
네.
맥주도 그렇고 고기도 그렇고 이렇게 싸게 팔면 남아요?
좋은 품질의 고기를 싸게 들여와서 그렇게 제공할 수 있어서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데요. 하루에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주말 기준으로는 한 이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장사가 잘 된 이유가 뭐인 것 같아요?
맛이 일 등인 것 같고요. 간편하게 즐기기 좋게 메뉴 구성이 또 너무 잘 되어 있고 그래서 손님들이 또 재방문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그분들에게 조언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시작이 반이다? 일단 시작하세요.
좀 짧고 강한 멘트네요.
네.
<laughs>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laughs> 이 일 호점을 시작으로 대전에서 이 호점, 삼 호점 더 키워나가는 게 목표예요.
그렇게 하려면 오토로 운영해야 되지 않으세요?
어, 현재 지금도 제가 평일에만 투입되고 있고 주말에는 다 아르바이트 풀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렇게 조금씩 오토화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사장님 장사 처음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처음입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월급의 여섯 배 벌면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솔직히 너무 좋아요. 내적으로 소리 너무 지르고 있는데 항상 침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표정은 되게 침착해 보이는데 소리 지르고 있는 거예요?
소리 없는 아우성이랄까요? <laughs>
또 불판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저는 올라운더입니다.